다섯 청소기 비교 리뷰 시작합니다. LG, 홈플, 보랄, 메이블, 마끼다 제품을 비교 분석합니다. 각 제품의 장단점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LG전자 싸이킹 진공청소기, 강력한 성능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청소를 경험하세요. 뛰어난 흡입력과 편리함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깨끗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사 위입니다. 홈플래닛 이 인치 일 유선 청소기 MC607B 전용 노즐 세트로 청소 효율을 높여보세요. 구천칠백구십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욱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보랄 이 인치 일 무선 핸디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청소기를 일 퍼센트 할인된 삼만 구천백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강력한 흡입력으로 깨끗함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메이블 슬림라이트 무선 진공청소기 라이트핑크 모델, 놀라운 할인 혜택 삼십 퍼센트 할인가로 이십육만 구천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흡입력에 마끼다 충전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강력한 일팔브이 성능의 DCL 일팔이 ZW 모델을 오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쾌적한 청소를 위한 최고의 선택.